염색 아닙니까?
그리.
이걸 누굴 주란 말입니까?
몽실인가 그거.
예. 이야.
아, 우리 먹으면 안 돼요.
아니, 골라갖고 구우면 되지.
이야, 씨. 몽실이 이리 와. 이리 와. 기다려. 그 앉아. 거의 다 됐어. 기다려. 식혀서 줄게. 기다려. 기다려. 잠깐만. 보자. 식었나 보자. 아니, 기다려봐라. 에헤. 오케이, 식었다. 몽실이 먹어. 사료도 먹고, 임마. 사료도. 야, 고기만 건져 먹지 말고, 임마. 사료도 좀 먹고. 예? 고기만 파먹네, 파먹어. 아. 뭐? 야, 고기만 먹으면 어떡해? 야, 이 새끼야, 이 사료도 먹어야지. 아, 나 이 새끼, 이거. 안 먹을 거야. 이거 안 먹을 거야. 안 먹을 거야. 허허, 이 참. 안에 들어가. 임마, 짜샤, 임마. 저 어디 가네, 저거.